누가 괴물을 의심했나? 패스까지 완벽한 김민재, 분데스리가 최다 패스 신기록, 칠 라운드 베스트 십일도 싹쓸이. 괴물 김민재를 향해 다시 찬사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다. 바이에른은 구 일 한국 시각 독일 뮌헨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에스씨 프라이부르크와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에서 킹슬리 코망의 멀티골과 르로이 사네의 득점을 앞세워 삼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승리로 바이에른은 개막 후 무패 행진을 이어갔고 승점 삼을 추가한 바이에른은 오 승 이 무, 승점 십칠로 레버쿠젠 승점 십구가 슈투트가르트 승점 십팔에 이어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승점 십에 머물며 구 위로 내려섰고 김민재는 이날 선발로 나와 또 한 번 풀타임을 소화하며 무실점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김민재는 이날 구십 분 동안 패스 성공률 구십이 퍼센트, 키패스 일 회, 롱패스 이 회, 가로채기 삼 회, 리커버리 십 회, 공중볼 승률 백 퍼센트 등을 기록했으며 평점도 팔 점 삼 점을 받으면서 득점을 터트린 코망 구 점 이과 사네 팔 점 오에 이어 팀 내 평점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소파스코어도 수비진에서 가장 높은 칠 점 팔 점의 평점을 줬다. 알폰소 데이비스가 칠 점 오 점, 누사이르 마즈라위와 우파메카노는 칠 점 삼 점을 받았습니다. 특히 김민재는 후반 삼 분 프라이부르크 윙어 막시밀리안 필리프의 박스 안 돌파를 강력한 몸싸움으로 막아내며 바이에른 팬들의 기립박수를 유도하기도 했어요. 김민재는 이날 플레이로 자신을 향한 기류를 확실히 바꾸며 팀 내 핵심 수비수로의 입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김민재 속도와 몸싸움은 공격수들도 만만하게 볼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비인데도 눈여겨볼 것은 패스 기록입니다. 옵타에 따르면 김민재는 올 시즌 분데스리가 단일 경기 최다 패스를 기록했고, 이 말은 수비 지역에서도 패스랑 볼 소유가 높고 공격 지역에서도 활약을 하며 패스 정확도가 상당히 높아요. 김민재는 프라이부르크전에서 무려 백칠십일 번의 패스를 성공시켰다. 옵타는 이천십구 년 이월 레버쿠젠의 알렉산다르 드라고비치가 뒤셀도르프전에서 백칠십팔 번을 성공한 후 최다 기록이라고 전했습니다. 바이에른 수뇌부도 감탄하고 또 감탄했어요. 십 일 독일 스포엑스는 바이에른의 디렉터 크리스토프 프로인트는 김민재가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있다고 높게 평가했고, 김민재의 패스 능력은 정말 압도적이다. 여기에 수비 능력은 기본으로 탑재됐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어 프로인트는 김민재는 영입 당시부터 뛰어난 선수였다. 심지어 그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라며 특히 축구와 훈련에 전적으로 집중하는 선수라고 평가했다.
이 같은 활약에 김민재는 각종 매체로부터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이름을 올렸고 독일 매체 구십 분은 김민재를 그리말도, 슐로터벡, 호노라트와 함께 수비진에 포함시켰습니다. 베스트 십일 공격수의 사네, 기라시, 코망이, 미드필더에는 호프만, 팔라시오스, 프레멜이 이름을 올렸다. 골키퍼에는 리에만이 선정됐다. 독일 키커가 선정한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도 포함됐다. 키커는 김민재와 함께 기라시, 자네, 호프만, 코망, 그리말도, 슐로터벡, 프림퐁, 라르손, 비르츠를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했다. 축구 통계 전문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도 김민재에게 칠 점 구삼 점의 수비진 중 가장 높은 평점과 함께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선정했다. 김민재는 지난 코펜하겐과의 유럽 챔피언스리그전 맹활약에 이어 이날 경기까지 좋은 모습을 보이며 자신을 향한 기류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압박감이 대단할 것 같은데 김민재는 최근 위기 상황에서도 멘탈이 탄탄한 것 같아요. 바이에른은 일 일 독일 라이프치히 레드불 아레나에서 열린 라이프치히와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육 라운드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했고 바이에른은 이날 무승부로 개막 후 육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갔지만 순위는 삼 위로 추락했다. 바이에른은 이날 수비가 흔들리며 고전했습니다. 전반 이십 분 로이스 오펜다에게 선제골을 내준 바이에른은 육 분 뒤 카스텔로 루케바에게도 골을 허용했다. 후반 십이 분 해리케인의 페널티킥 추격골과 이십오 분 르로이 자네의 동점골로 가까스로 무승부를 기록했어요. 이날 김민재는 다요 우파메카노와 호흡을 맞췄다. 구십 분 풀타임을 소화하며 태클 이 회, 걷어내기 이 회, 가로채기 이 회 등을 기록했고 패스 성공률도 구십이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유럽 축구 통계 사이트 후스코어드닷컴은 김민재에게 평점 육 점 오를 부여했다. 또 다른 통계 매체 풋몹의 평점은 칠 점 삼이었다. 김민재는 이날 경기 최다인 열한 번의 리커버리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후 불똥은 김민재에게 튀었습니다. 실점 장면 때문이었다. 참 안타까운 게 수비는 열 번 잘해도 한 번 뚫리면 골로 연결되니 상당히 힘든 것 같습니다. 오펜다에게 선제골을 내주는 장면에서 김민재가 끝까지 따라가서 막으려고 했지만 슈팅은 발을 맞고 굴절돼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고 두 번째 실점에서는 스벤 울라이히의 미스가 커서요. 공을 놓친 울라이히의 미스에 김민재가 놀라 몸을 날렸지만 이미 상대가 슈팅을 날린 후였고 김민재는 아쉬움에 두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아이 안타까워. 토마스 투헬 감독은 계획을 실행하고 공간을 찾는데 시간이 걸렸다. 실수도 너무 많았다.
경기가 너무 느리고 정적이었다. 엉성한 수비도 있었다. 그래도 후반에는 더 좋아졌다. 정신력, 경기 속도, 투지 등이 나아졌다. 우리가 돌아올 자격이 있었던 이유라고 했습니다. 독일 키커는 투헬 감독이 선제 실점 상황에서 뮌헨의 수비 듀오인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를 직접적으로 비판했다고 전했으며, 매체에 따르면 투헬은 김민재는 일 대일로 나갈 이유가 전혀 없었다. 우파메카노는 김민재를 지키는 걸 고사하고 나가서 공간을 내줬다라고 둘을 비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 속 독일 레전드 로타어 마테우스까지 가세했고, 마테우스는 바이에른과 독일 대표팀의 전설적인 존재입니다. 그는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김민재는 아직 우리가 기대했던 것에 근접한 기량은 아니며 바이에른의 불안 요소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그는 분데스리가에 익숙해져야 한다. 김민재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탈리아에서 그가 해낸 업적을 고려하면 내가 그에게 거는 기대에 아직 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했고, 마테우스가 얘기한 김민재였던 것을 감안하면 이례적인 비판입니다. 그는 김민재가 바이에른행을 확정짓기 전인 지난 유월 개인 칼럼을 통해 김민재는 정말 좋은 이적이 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마테우스는 김민재는 정말 좋은 이적이다. 그는 나폴리에서 환상적인 시즌을 보냈고 그 이유만으로도 그는 바이에른에 매우 적합할 것이라고 했다. 리카 에르난데스 대신 바이에른에 합류하는 김민재가 좋은 활약을 펼칠 것이라 기대했다. 지난 칠월 구단 역사상 세 번째로 높은 금액인 오천만 유로의 바이에른 유니폼을 입은 김민재는 군사훈련 여파에도 불구하고 프리시즌부터 출전 시간을 늘리며 기대를 모았다. 라이프치히와의 슈퍼컵 영 대 삼 패에서 교체 투입돼 공식 데뷔전을 치른 김민재는 리그가 개막한 후에는 부동의 센터백으로 활약 중이다. 베르더 브레멘과의 개막전 사 대 영 승에서 선발로 나서 육십칠 분을 소화한 김민재는 이어 아우크스부르크와의 홈개막전 삼 대 일 승에서 팔십 분을 뛰었다. 이어 묀헨글라드바흐와의 삼 라운드 이 대 일 승에서 바이에른 입단 후 처음으로 풀타임 경기를 소화했다. 김민재는 서서히 출전 시간을 늘리며 컨디션을 더욱 올리는 모습이었다. 이어 유럽에서 진행된 웨일스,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어매치 이 연전을 소화한 김민재는 다시 바이에른의 괴물로 변신했고, 초반 선두 경쟁의 분수령으로 꼽힌 레버쿠젠전 이 대 이 무에서도 구십 분을 모두 뛴 김민재는 주중 맨유와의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첫 경기 사 대 삼 승에서도 풀타임을 소화하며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입니다. 김민재는 매경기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다. 특히 맨유전에서는 좋은 모습으로 카이저라는 칭호까지 얻었습니다.
카이저는 바이에른의 절대적인 레전드 프란츠 베켄바우어가 갖고 있는 별명이다. 그만큼 확실한 수비의 핵으로 자리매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김민재는 보훔전에서도 맹활약을 펼쳤고 김민재는 풀타임을 소화하며 패스 성공 칠십육 회, 패스 성공률 구십사 퍼센트, 클리어링 십 회 등 단단한 수비력을 입증했습니다. 파트너를 마타이스 데 리흐트와 우파메카노로 바꿔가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수비력을 펼쳤으며 바이에른은 투헬 감독 체제 하에서 최고의 경기를 펼치며 칠 대 영 대승을 거뒀다. 김민재의 활약에 대해서는 엄지를 치켜 올렸다. 하지만 라이프치히전 부진으로 김민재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바이에른은 가까스로 리그 우승을 거머쥐었으며 팀을 새롭게 정비했어요. 가장 먼저 손을 댄 곳이 중앙 수비였습니다. 지난 시즌 바이에른은 데 리흐트를 축으로 우파메카노와 벤자민 파바르가 중앙을 지켰으나 썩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에르난데스는 잦은 부상에 시달렸고 바이에른 뮌헨, 독일의 주요 축구 클럽 중 하나. 이 팀은 김민재라는 젊은 한국인 선수를 영입하는데 큰 관심을 보였다. 에르난데스와 파바르 두 주요 선수를 팔아넘기고 싶어했던 바이에른은 김민재를 향한 뜨거운 눈길을 보내기 시작했다. 빌트라는 독일 언론에 따르면 투헬 감독은 김민재와 화상통화까지 진행했다. 과거 구자철 및 박주호와 같은 한국 선수와 함께 일한 경험이 있는 투헬 감독은 이 사실을 강조하며 김민재에게 바이에른으로의 이전을 설득하려고 노력했다. 투헬 감독은 김민재와의 첫 만남에서 눈빛만으로도 그의 능력을 믿어주는 듯한 표정을 지었다. 김민재의 큰 키와 빠른 스피드를 보고 진정한 남자라며 칭찬했다. 투헬 감독은 김민재를 정말로 좋아하는 것처럼 보였고 그의 스킬과 멘탈 능력을 높게 평가했다. 하지만 세상에는 항상 좋은 순간만 있는 것은 아니다. 김민재의 일부 경기에서 보여준 부진한 모습으로 인해 독일 언론과 팬들의 시각이 변하기 시작했다. 그의 무게 감량과 군사훈련으로 인해 그의 물리적인 컨디션에 문제가 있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왔다. 바이에른에서의 김민재는 그의 이전 클럽에서의 모습과는 조금 다르게 보였다. 투헬 감독의 전술에 따라 더 수비적인 역할을 하게 되면서 그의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제한되었다. 이로 인해 김민재는 바이에른에서의 첫 시즌을 조금 어렵게 시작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민재는 그의 능력을 여러 번 입증했다. 그는 세리에 A에서 활약했던 시절에 많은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나폴리에서의 그의 활약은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로 그를 만들었다. 이탈리아의 세리에 A리그에서 김민재는 그의 뛰어난 능력으로 팀의 중심 역할을 해왔다. 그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주목받는 센터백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그의 선수 생활에서 가장 눈에 띄는 시즌 중 하나는 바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이다.
이 시즌 김민재는 나폴리 유니폼을 입고 많은 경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나폴리는 그의 뛰어난 능력을 확인하고 바로 영입하기로 결정했다. 젊은 김민재의 성장통일 수도 있습니다. 분데스리가는 앞서 언급한 튀르키예, 이탈리아와는 또 다른 무대입니다. 압박의 강도가 남다르며 바이에른이 좋은 팀이기는 하나 풀어가는 스타일도 다릅니다. 공격적인 수비를 했던 이전 팀과 달리 지금 투헬 감독의 스타일은 김민재와 다소 어울리지 않는 것이 사실이다. 야생마처럼 여기저기를 누비며 공격적인 수비를 했던 것과 달리 투헬 감독은 김민재를 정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발롱도르는 기본적으로 공격수에게 유리합니다. 수비수가 발롱도르를 차지한 것은 이천육 년 파비오 칸나바로가 가장 최근이고 이후 버질 판 다이크가 유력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지만 수상에 실패했습니다. 이번 서른 명의 후보 중에서도 과반에 해당하는 무려 열다섯 명이 공격수였으며 케빈 더 브라이너, 자말 무시알라, 마르틴 외데가르 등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포함시키면 숫자는 훨씬 많습니다. 당장 이번 명단에 포함된 수비수는 김민재를 포함해 단 세 명뿐이고 맨시티의 트래블을 이끈 후뱅 디아스와 천재 수비수 요슈코 그바르디올 뿐입니다. 김민재의 활약이 어느 정도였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김민재는 결국 스스로 다시 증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김민재는 사 일 덴마크 코펜하겐 팔켄 스타디움에서 벌어진 코펜하겐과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이 차전서 선발 출전해 좋은 모습을 보였고 이날 맹활약으로 다시 한번 가치를 입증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 스코어 기준 평점 칠 점 칠로 경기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 볼 터치만 무려 백십오 회였고 패스 성공률은 구십이 퍼센트에 달했다. 클리어링 오 회, 블록 일 회, 인터셉트 삼 회, 태클 일 회, 결정적인 차단 일 회 등 최고의 수비력을 과시했다. 지상 경합 성공 일 회, 제공권 경합 성공 오 회 등 피지컬적으로도 우월한 모습을 보였다. 또 다른 업체 후스코어드닷컴은 김민재에게 평점 칠 점 사 점을 부여했다. 가장 높은 평점이었다. 무시알라 칠 점 이 점, 텔 육 점 구 점보다 높았다. 팀은 이 대 일 승리를 거뒀다. 김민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같이 김민재의 성장을 응원하며 새로운 소식 같이 알아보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